Enjoyable talks on the Korea's emerging technologies and economy. BizTech_Brunch. It begins now.
안녕하세요. 케이디아이 김동영 연구원입니다.
안녕하세요. 아이티 칼럼니스트 이훈입니다. 저희가 오늘은 굉장히 재미있는 주제를 들고 왔습니다. 바로 자가재생 기술인데요. 말 그대로 자기 치유 능력이 있어서 스스로 복원이 되는 겁니다. 저희들 그 영화에서 많이 봤잖아요. 어떻게 막 칼로 딱 베이거나 총이 맞아도 저절로 딱 그 복원이 되는 이런 것들 굉장히 많이 보면서 부러워한 적 없었나요?
예전에 터미네이터 영화 보면 거기에서 총을 아무리 맞아도 칼로 잘라도 바로바로 복원되면서 계속 걸어오잖아요.
네. 그 액체 괴물.
네, 굉장히 신기하면서 무섭기도 했었는데요. 이제는 현실에서도 이걸로 구현할 수 있는 기술들이 많이 개발되고 있죠.
맞습니다. 자가재생 기술이라고 하면 아무래도 전자피부가 먼저 떠오르실 것 같은데요. 실제 사람 피부처럼 이 얇고 신축성이 있어서 좀 쉽게 늘어나기도 하는 이런 전자부품을 말합니다. 한국뿐만 아니라 세계가 주목하고 있는 그런 기술이라고 볼 수가 있겠죠?
맞습니다. 이 시장조사 기관에 따르면 전자피부는 그 활용도가 굉장히 많아서요. 이천십구 년부터 이십사 년까지 연평균 십칠 퍼센트 이상 성장할 것으로 예측할 만큼 굉장히 빠른 성장세를 보이는 기술이라 할 수 있습니다.
Ajou University has developed a sensor with intrinsically stretchable and self-healing electroconductive composites which can repair itself when damaged.
인간의 피부는 손상을 빠르게 감지해서 손상이 악화되는 것을 막고 가능한 빨리 손상을 복구하는 특징이 있습니다. 이런 특징을 가진 인간 피부를 비롯해서 생물학적 시스템의 자연 치유 메커니즘에서 영감을 얻어서 이런 센서를 개발하게 되었습니다. 센서를 구성하는 소재는 기계적 변형이나 화학적 반응 등의 다양한 에너지에 대해서 스트레스를 받기 때문에 손상이 아주 잘 됩니다. 따라서 이러한 손상을 극복, 스스로 극복하는 소재와 센서 개발은 큰 파급 효과가 있습니다. 지금 개발한 센서 외에도 저희는 자가치유와 자가복구가 가능한 재료에 대해서 다양한 연구를 끊임없이 진행 중입니다.
자가 치유형 센서들을 만들고 있는 거군요.
예, 그리고 아까 제가 얘기했던 것처럼 저렇게 보면은 떨어져 있는데 딱 붙이면 서로 붙잖아요.
네.
저게 어떤 접착제 같은 걸 이용한 게 아니라 스스로 딱 붙였을 때 그 분자들끼리 결합된 성질을 좀 이용한 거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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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정말로 물리적으로 붙는 거네요.
예, 그렇습니다. 뭐 완전히 옛날로 되돌아가진 않지만 실질적으로 예전과 비슷한 어떤 성격을 그대로 가질 수 있도록 좀 만들어주고 있는 거거든요.
이제 물리적 특성뿐만 아니라 뭐 전기적 특성 같은 것들도 전부 다 복원이 되는 거죠.
그렇죠.
네, 여기는 저희가 저희 stretchable 센서, self-healing 센서를 실제로 제조한 것들의 다양한 특성을 평가하는 그러한 계측을 주로 하는 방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실험실에서 저희가 주로 계측을 많이 하는데요. 어, 이 장비 같은 경우는 저희가 그 센서들의 광학적 특성하고 그 다음에 전기학적인 또 그런 제조 기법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그러한 것들을 할 수 있는 장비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 장비 같은 경우는 저희가 그 아주 정밀한 그러한 전기적 특성을 어, 측정하기 위한 그런 계측 장비고요. 어, 센서가 아주 정밀한 그 분석 그 특성을 어, 실제 구현하게 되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측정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에 이제 장비 같은 경우는 저희가 실제로 저희 self-healing을 위해서 굉장히 많은 그 기계적인 그런 어, 그 인장이 필요한데 그것들을 실제로 할 수 있고 거기에 따른 실제 그 전기적 특성이 잘 유지가 되는지를 측정하는 그러한 장비가 되겠습니다.
New types of materials and sensors that combine electrical conductivity, elasticity, and self-healing properties have been developed. And they are expected to be applied to a wide range of areas, including wearable electronic devices, soft robots, and artificial skins.
이 설명을 좀 들어보니까 전기 전도성에 신축성에 자기 치유 능력까지 결합된 굉장히 고난이도 기술이라고 할 수 있겠네요.
예. 예, 맞습니다. 특히 국내 연구진 같은 경우는 이 스스로 회복할 수 있는 스마트폰 액정 소재도 개발한 적이 있습니다.
아.
이 아마인유라는 물질이 가진 특성을 이용해가지고 이게 딱 깨지면 아마인유가 들어있는 마이크로캡슐이 터지면서 다시 복원이 되는 이런 형태인데요. 저희들 폴더블 스마트폰 같은 경우는 항상 펴, 이, 접었다가 폈다 하면 중간에 자국이 남는다라고 하잖아요. 이 기술을 잘만 이용하면 이런 자국을 없앨 가능성이 생깁니다.
음. 야, 우리 주변에서 깨지면 가장 속상한 것 중에 하나가 이 스마트폰 액정인데 이제는 자가 치유가 가능한 기술들이 나오고 있다고 하니까 이제는 수리센터에 맡기지 않아도 되는 그런 시대가 올 것 같네요.
그렇죠.
굉장히 기대가 많이 됩니다.
이 스마트폰 액정 같은 아이티 기기뿐만 아니라 건설 있잖아요. 음. 이런 데서도 콘크리트가 뭐 스스로 복구되거나 아니면 스스로 복구되는 아스팔트나 이런 물질들이 좀 최근 들어서 쓰이고 있다라고 합니다.
맞습니다. 이 자가_치유 재료 기술은 이천십삼 년 세계 경제 포럼에서 십 대 유망 기술로 꼽히기도 했었고요.
음,
우리나라 한국공학한림원에서도 백 대 미래 핵심 기술로 선정할 만큼 굉장히 유망한 기술 중에 하나입니다.
음,
말씀하신 것처럼 이 건설 분야에서 굉장히 각광을 받고 있는데요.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지은 지 삼십 년이 넘는 아파트가 굉장히 많아서요.
그렇죠.
이 수리에 대한 엄청난 비용이 임박해 있는데 이런 자가_치유 기술들을 건설 분야에서 활용하게 된다면은 엄청난 비용을 아낄 수가 있는 거죠.
또 한편으로는 그런 옷도 개발되고 있다라고 해요. 그래서 구멍 같은 게 약간 좀 생기면은 손으로 살살 문질러주면은 금방 이제 구멍이 메워지는 그런 옷도 있으니까 정말로 굉장히 좀 신기하죠.
이 섬유 분야에서도 자가_치유 기술들이 많이 사용이 되고 있는데요. 나사가 굉장히 연구개발에 적극적입니다.
아, 그
우주에서는 자외선이나 열이 굉장히 강하기 때문에 섬유 손상되는 일이 굉장히 빈번한데요. 우주 공간에서 우주복이 망가진다는 거 사실 상상하기도 싫은 일이죠.
위험하죠. 예.
근데 섬유의 자가_치유 기술이 도입이 되게 되면 스스로 치유해서 바로바로 수선을 할 수 있기 때문에 나사는 이천삼십 년까지 우주선 그리고 우주복의 자가_치유 기술을 도입하겠다는 목표를 세우고 연구개발에 매진을 하고 있습니다.
음. 항공우주 분야까지 이런 자가재생 기술 굉장히 좀 유망한 분야일 것 같은데요. 어, 세계 시장 경제 전망은 어떻게 되나요?
네, 시장조사 기관인 이 마켓앤마켓에 따르면요, 자가_치유 소재 시장이 이천이십일 년 이십사억 달러에 이를 것으로 전망을 하고 있는데요. 뭐 다양한 분야에 이 기술들이 쓰여야 되는 만큼 어떤 소재의 자가_치유 기술이 접목되느냐를 가지고 아주 치열한 경쟁들이 일어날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예, 이 뭐든지 스스로 치유하고 재생되는 이런 물질들이 존재를 하고 있다니 정말로 예전에 꿈꿨던 그런 세상이 만들어진 그런 기분입니다.
이런 소재들이 물질을 넘어서 분명히 인체에까지도 적용되는 그런 날이 올 것으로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네. 그럼 저희는 다음 주에도 변함없이 새로운 기술과
경제 트렌드로 찾아뵙겠습니다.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